안녕하세요. 사람들의 인생을 듣는 재미가 쏠쏠해 사연을 참 즐겨 듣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들으면서 화가 나고 함께 울며 분노를 느끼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도 또 감동과 깊은 여운이 있는 사연들이 있을 때마다 남일에 제가 다 뿌듯함을 느낄 때도 있었네요. 이번에는 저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평범한 한 가정의 가장으로 두 아들의 아버지로 또 그 아이들이 장성해 저처럼 가정을 이루며 데리고 온 두 며느리의 시아버지로 살고 있습니다. 저는 특이하게도 다 나랏일 하는 며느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큰 며느리는 경찰로, 작은 며느리는 군인으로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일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여장부들이지요. 오늘은 저의 두 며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사연을 쓰게 되었는데요. 먼저 우리 큰 며느리는 성격이 좀 센 편이었습니다. 저를 닮아 좀 온순한 편에 속하는 우리 첫째 놈과 잘 어울린다고 해야 할지. 제가 봐도 우리 장남을 잡아먹을 상인지라 처음에는 결혼 허락을 받으러 왔을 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얘기를 해보니 당차고 시원시원한 면이 있어 둘이 잘 살 것 같아 허락을 했죠. 하지만 역시나 고집이 세고 자부심도 강하고 성격이 강한 탓에 우리 아들과 살면서 겪은 일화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리 큰며느리는 일단 둘이 결혼하는 날 피로연을 할 때 우리 아들을 본인이 업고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워낙에 당차고 당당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에게 인사를 할 때 큰 소리로 이 남자 제가 잘 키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며 우스운 짓도 했었지요. 저는 우리 큰 아들의 부모된 입장에서 좀 민망하기는 했었도 그래도 저렇게 재미나게 살면 서로에게 좋지 않아 싶어 또 뿌듯한 마음으로 바라보기도 했었죠. 그 후로도 큰 며느리와 있었던 사건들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신혼 초에 우리 부부를 초대해 저녁을 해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워낙에 성격이 걸걸한 탓에 시부모인 우리가 있어도 제 남편에게 할 말을 다 하더군요. 처음에는 참 기가 찼습니다. 아들은 우리가 왔으니 말 동무라도 해주기 위해 거실이 같이 앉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대뜸 큰 며느리가 와서 이러더라고요. 여보, 지금 나 할 것 많은 거 안 보여? 빨리 와서 좀 도와봐. 어머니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일 끝나고 급하게 오느라 저녁을 미리 준비를 못해서요. 이 좀 빌려갈게요. 그래 그래. 바쁘겠구나. 우리가 뭐 도와줄 건 없고. 어유 그러며. 어머님은 아버님이랑 그냥 앉아 계세요. 남편이랑 하면 금방이에요. 여기까지는 저희도 그러려니 했습니다. 경찰이라는 직업이 밤낮 없이 일하는 직업인지라 일하느라 식사 준비를 미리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고요. 하지만 그 뒤에 있던 일입니다. 아이 참. 여보, 내가 이거 이렇게 썰면 안 된다고 했잖아. 아니, 당신이 알려준 대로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
두 사람은 뭐가 잘 안 맞는지 조금씩 투닥거리기 시작하다가 급기야는 안방까지 들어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게 어른을 모셔놓고 무슨 일인가 싶었지만 일단은 두 부부의 일이기 때문에 냅두기로 했죠. 하지만 안방에서 오히려 싸움이 커졌는지 그 다음에는 소리치는 게 방 밖으로 새어 나오기까지 하더군요. 제가 들어가서 무슨 일인가 들어보려고 했지만 아내가 말리는 통에 일단은 내버려 두었죠. 하지만 곧 저는 곧바로 그 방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둔탁한 소리와 함께 무언가가 퍽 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저와 안사람은 너무 놀라 큰 아들과 큰 며느리가 싸우고 있는 안방으로 들어갔고, 안방에서 본 모습은 제 큰아들이 바닥에 엎드려져 있고 그 위로 제 큰 며느리가 마치 범인을 제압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취하고 있었어요. 제가 너무 놀라 물었어요. 아, 아니, 아가, 이게 무슨 짓이냐? 지금 둘이 뭘 하고 있는 거야? 아버님 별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아니, 지금 너희 둘이 어른 모셔놓고는 뭐 하는 짓들이야. 둘이 저녁 식사도 제대로 준비 안 돼서 기다리게 하고 있으면 빨리빨리 차릴 생각을 해야지. 뭐 한다고 안방까지 들어와서 싸우고 앉아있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저의 큰 호통에 둘은 매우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얼른 둘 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해명을 하려고 하더군요. 아버지, 그게 아니라 내가 좀 이 사람 신경을 많이 건드려서 제가 부엌일이 서툴잖아요. 그래서 서로 좀 티격태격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죄송합니다. 됐다. 그리고 큰 며느리야. 너는 대체 네 남편을 뭐로 생각하기에 범인 잡듯 그러고 있는 거냐. 너희 평소에도 이러는 거야. 저는 너무 화가 나 큰 며느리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아버님 아니에요. 오늘이 처음이에요. 저도 모르게 너무 흥분해서 그만. 저도 마음은 급한데 이 사람은 제가 말한 대로 따라주지 않고 두 분한테 식사 대접은 잘 하고 싶은데 상황이 안 따라주니까 저도 너무 화가 나서 그랬어요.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됐다. 오늘 저녁은 못 먹을 것 같으니 우리 이만 가보마. 저는 그 자리에서 얼른 안 사람을 데리고 큰아들의 신혼집을 빠져나왔습니다. 큰며느리가 당찬 성격이 있는 줄은 알았지만 지 남편을 엎어치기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또 그 옆에서 우리 안 사람은 밖에 나와 한참을 웃더군요. 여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아유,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큰며느리 너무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그렇잖아. 우리 큰아들 솔직히 착하긴 했어도 느려 터지고 답답한 구석이 얼마나 많았어요. 근데 성격 급한 아내 만나 이제 좀 똑부러지는 성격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어서 말이죠. 나는 우리 큰며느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 참. 당신 아들 엎어치기를 했는데도 좋다고. 그러며 서로 다치지만 않으면 되지 뭐. 그래도 서로 좋다고 저렇게 잘 살고 있잖아요. 나도 당신 좀 확 그렇게 휘어 잡아볼 걸 그랬어요. 저의 아내는 오히려 화가 난 저와는 달리 큰 며느리에게 더 깊은 애정이 생긴 듯 했습니다. 그런데 또 그 말을 들으니까 저도 또 다르게 생각이 되더군요. 그래서 이참에 둘이 잘 볶아져 서로 부족한 점들이 잘 섞여지면 좋겠다 싶더군요. 그 후로 큰 며느리는 곧바로 전화를 해서는 다음에 다시 저녁을 제대로 대접하겠다고 하고 며칠 뒤에 저희 집으로 찾아와 좋은 고급 식당에 데려가 밥을 사주었어요. 그때는 또 나름 유쾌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네요. 그렇게 큰 아들이 결혼을 하고 신혼을 즐기며 저희도 큰 며느리와 적응하는 시간을 보내던 중 둘째 놈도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생겼다며 추석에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 둘째 며느리가 될 아이도 만만치 않은 아이더라고요. 일단 외모는 아주 작고 왜소한 편이었어요. 처음 만나자마자 호탕하게 어머님 아버님이라고 부르며 술잔을 주고받던 큰 며느리와는 달리 둘째 며느리는 상당히 예의 바르고 약간은 소심한 듯해 보였어요. 어떻게 군인을 한다는 건지 이해가 잘 안 될 정도로 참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둘째 며느리와 함께 시장에 가서 진짜 군인이 맞구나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과 그 당시 예비 며느리였던 아이와 함께 저는 명절 준비로 바쁜 안사람과 큰 며느리를 대신해서 장을 보러 갔었습니다. 근데 시장 한 모퉁이에서 어떤 술 취한 할아버지가 야채 파는 할머니의 야채를 다 뒤엎으며 심하게 괴롭히고 있었죠. 저는 그걸 보면서 아니 왜 저러나 하면서 혀를 끌끌 차고 있었는데 이 예비 둘째 며느리는 언제 튀어가는지 제가 미처 느끼기도 전에 그쪽으로 다가가 할아버지를 단번에 제압을 해버리더군요. 어디에서 그런 초인적인 힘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여장부답게 힘있게 술 취한 할아버지를 바닥으로 눕혀 제압을 시킨 뒤 소리를 쳤습니다. 오빠, 뭐해요? 얼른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둘째 놈은 그 소리를 듣자마자 얼른 핸드폰을 켜서 경찰에게 신고를 했고 경찰이 올 때까지 주변 남자들에게 도움을 받아 잡아두었죠. 그때 일화는 아직까지도 저희 집안 사람들끼리 모이면 매번 말을 할 정도로 강렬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 번은 둘째 아들 부부가 놀러 온 적이 있었는데 작은 며느리 얼굴이 엉망으로 다쳐 있었어요. 저희는 너무 놀라 물었죠. 어머, 이, 너 얼굴이 왜 그러니? 아, 이게요 어머니. 몇 일 전에 제가 지하철을 탔는데 거기에서 데이트 폭력으로 어떤 여자가 자기 남자친구한테 엄청 맞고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도 안 도와주고 있길래 제가 얼른 가서 좀 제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저까지 좀 맞게 됐네요. 헤헤.
멋쩍다는 듯이 웃는 작은 며느리를 보면서 저는 이게 또 무슨 황당한 일인가 싶었죠. 그때 제 둘째 아들이 부연 설명을 해주었죠. 이번에도 경찰들이 올 때까지 그 남자를 붙잡고 있었나 봐요. 이 남자는 도망가려고 이 사람을 한참 때린 것 같은데 어떻게 잡고 있었는지 지하철 경찰들 올 때까지 잡고 있다가 바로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 이 사람 때린 것까지 다 죗값 더해져서 아마 지금 그쪽에서 처리하고 있을 거예요. 이 사람도 그래서 그날 경찰서 다녀왔거든요. 아유 참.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 너도 참. 불의를 보면 앞뒤 안 가리고 나서는 거? 그거 좀 고쳐라. 너도 생각을 해야지. 괜찮아요, 어머니. 그래도 명색에 제가 나라 돈 받고 일하는 군인인데 어떻게 불의를 보고 그냥 넘어갈 수 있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크게 안 다치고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 뵈러 왔잖아요. 게다가 저 이번에 그 남자 잡아서 경찰서에서 감사장도 준대요. 얼마나 잘했어요, 제가. 칭찬해주세요. 아유, 그래? 너답다. 너무너무 잘했어. 어디서 그 작은 체격에 그런 힘이 나오는가 몰라. 얼른 앉아라, 밥 맛있게 해줄게. 저희는 큰 며느리든 작은 며느리든 예사롭지 않은 두 며느리 덕에 이런 일화가 계속해서 쌓이고 있었어요. 우리 집안은 그래도 둘째네는 경기도권에 살고 있고 저희와 첫째네는 서울 쪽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모이는 게 쉬웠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가족 모임도 자주 하고 서로 왕래도 많이 하고 그랬네요. 그러면서 며느리들끼리도 왕래하는 일이 잦았고 워낙에 불같은 우리 첫째 며느리와 평소에는 참 하다가도 불의를 보면 성격이 확 돌아버리는 둘째 며느리도 나름 친하게 지내는 듯 했습니다. 나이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아서 서로 편하게 지내는 듯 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 둘째가 은근히 말을 꼬아서 하는 성향이 있었거든요. 본인은 의도하지 않고 그냥 솔직하게 말할 뿐인데 듣는 사람은 은근히 기분이 나쁠 수 있는 그런 말투 있잖아요. 그래서 둘이 가끔 모임을 하면 또 투닥거리는 모습들을 몇 번 지켜볼 수 있었네요. 그러다가 저희는 아주 결정적인 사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김장 날이었어요. 저희는 김장을 할 때마다 온 식구들이 다 모여서 일을 하는데 김장날만큼은 마당이 있는 항상 둘째네로 모여서 김장을 하곤 했거든요. 그날만큼은 집안의 어른인 우리도 둘째네로 가서 함께 김장을 하고 있었고요. 한참을 바쁘게 모여서 전날부터 절여놓은 김치를 헹구고 양념을 만들어 버무리는 동안 아내는 들어가서 수육을 삶고 있었고 첫째 며느리와 둘째 며느리는 다 만들어진 김치 속을 아들들과 함께 김치 속에 바르고 있었어요.
저도 옆에서 같이 도우며 김치 속을 바르고 있던 도중 저는 아무렇지 않게 평상시처럼 저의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하고 있었죠. 저는 친구들과 함께 계모임을 하나 하고 있었는데 그게 꽤 큰 개였기 때문에 이번에 제 순서로 천만 원을 받게 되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기분이 무척 좋았던 저는 아이들에게 자랑할 겸 이 이야기를 꺼냈죠. 첫째, 너 알지? 내 친구 상식이 놈이랑 몇몇이서 모여가지고 하는 계모임 말이다. 이번에 드디어 내 순서가 돼서 나 천만 원 받게 생겼지 뭐냐? 이거 참 계속 해야 하나 싶었는데 드디어 받게 됐어. 내 이번에 갯돈 받으면 너희들한테 한턱 쏘마. 어머, 아버님 천만 원이나 받으시는 거면 우리 그 돈으로 가족여행이라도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는 경찰서에 출근하는 애가 여행 갈 시간이나 있겠어. 시간은 만들면 되는 거죠. 안 그래도 요즘 좀 답답했는데 우리 그 돈으로 놀러가요, 아버님. 좀 기다려봐라. 이 돈이 어떤 돈인데? 나도 좀 만져는 봐야 할 것 아니냐. 너는 어떻게 축하는 못해줄 망정 벌써부터 쓰고 싶어 안달이냐. 축하드려요, 아버님. 대신에 그거 저희한테도 좀 써주세요. 첫째 며느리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가족여행을 가자며 한참을 졸라댔습니다. 저도 사실 딱히 쓸 곳은 없었기 때문에 이참에 가족여행이라도 한번 가볼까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그런 말을 하니까 조금 혹하더군요. 근데 그 옆에서 우리 평소 사심 없이 솔직한 말로 주변 사람 어색하게 만드는 둘째 며느리가 한마디를 하더군요. 천만 원으로 여행 가기엔 너무 아깝다. 형님은 어차피 휴가 내는 것도 쉽지 않으신 것 아니에요. 저는 여행 가는 건 좀 싫은데 아까운 것 같아요. 그, 그래 뭐. 사람마다 돈 쓰는데 같이 두는 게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럼 동서는 만약에 천만 원 생기면 어디에 쓰고 싶은데? 저요. 저는 어쨌든 여행에다가는 안 쓸 것 같아요. 돈 아까워요. 좀 더 가치 있는데 쓰겠죠. 이번에도 사심 없이 큰 며느리를 멋쩍게 만든 둘째 며느리는 살짝 화가 난 듯한 첫째 며느리의 기분을 파악하지 못한 듯 했어요. 저희는 그 자리에서 그냥 허허 웃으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했고 일단은 일단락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또 하나의 사건이 크게 터지고 말았어요. 속을 계속해서 버무리던 중 이번에는 둘째 며느리가 손을 잘못 헛디뎌 김치 양념이 첫째 며느리의 얼굴과 옷에 튀기고 말았어요. 앗, 동서. 좀 조심 좀 해. 내 얼굴이랑 옷이 다 튀었잖아. 아이 참. 어머 죄송해요. 형님. 근데 조금만 더 옆으로 가셨어도 양념 안 맞았을 것 같은데 형님도 좀 자리 좀 옮겨주세요. 저도 사실 아까부터 너무 불편했어요. 이번에도 제 할 말 꼬박꼬박 다 하는 둘째 며느리로 인해 첫째 며느리는 기분이 많이 나빠 보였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제 성질에 못 이겨 불같은 첫째 며느리는 아예 김치 양념장을 둘째 며느리 쪽으로 파 던져버리고 말았어요.
아, 어머, 형님, 이게 무슨 짓이에요? 아니, 네가 뭐가 그렇게 잘나서 할 말 안 할 말 다 하고 있는 건데? 싸가지가 없어도 좀 없어야지. 뭐가 그렇게 잘나서 매번 꼬치꼬치 네 할 말 다 하는 거냐? 뭐. 큰 며느리는 엄청나게 화를 내며 빨간 양념이 묻은 손으로 작은 며느리의 머리끄댕이를 잡아 당겨대기 시작했어요. 이에 작은 며느리도 질 수 없는지 빨간 양념이 동일하게 묻은 손으로 큰 며느리의 머리를 부여잡고 뱅뱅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리면서 양념을 잔뜩 튀기고 묻힌 채로 서로 뒤엉켜 싸우고 있는 두 며느리를 보면서 아들들이 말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역시나 둘 다 힘이 장사들인지라 장정인 남자 둘이서 서로 떼어내려고 해도 쉽게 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른인 제가 호통을 쳐도 소용이 없더라고. 이봐, 둘 다 뭐 하는 짓이야. 얼른 둘 다 손 안 놔? 아버님, 형님이 먼저 시작했어요. 이건 다 형님 때문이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네가 계속 기분 나쁘게 나 건드렸잖아. 어디 오늘 너 죽고 나 살아보자. 그 둘은 더 흥분해서 이번에는 아예 바닥에 굴러가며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덕에 버무려 놓은 배추고 양념이고 온 마당에 다 칠갑이 되기 시작했고 저희들이 새벽부터 고생해서 만들어 놓은 김장 배추들이 엉망이 되기 시작했어요. 마찬가지로 둘의 모습도 점점 더 엉망으로 물들어 가고 있었고요. 소란스러운 소리에 놀라서 뛰쳐나온 저희 안사람은 경악스런 모습을 보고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어요. 둘 다 양념통을 뒤엎고 김장 비닐에 있는 양념이 온몸에 칠갑이 되기 시작하면서 피부가 따갑지도 않은지 둘은 개의치 않고 서로의 머리털을 뽑아대며 난리가 나고 있었습니다. 이걸 어떡하나 심하게 고민이 되던 순간의 상황이 곧바로 정리되었어요. 바로 우리 둘째 며느리가 초인적인 힘이 나와 첫째가 케이오당해 완전히 바닥으로 널브러졌고 둘째는 힘을 헐떡거리면서 그 옆에 같이 누워 있더군요. 저는 이제야 끝났나 보다 하고 큰 한숨을 몰아 쉬었습니다. 하지만 순간뿐이었어요. 갑자기 첫째 며느리가 억울하고 분했는지 다시 둘째 며느리 머리채를 잡기 시작했거든요. 그거 보고 질려버려 아예 그 둘을 냅두고 집 안으로 들어가 버리려던 찰나에 둘째 놈이 마당 한쪽에 있던 긴 호스를 끌어와서 그 둘에게 뿌리기 시작했어요. 제발 그만들 좀 해. 이게 무슨 짓이에요. 소리를 지르며 찬 물을 호스로 뿌려대는 통에 이제는 얼굴 쪽에 묻어있던 양념이 눈으로 들어갔는지 둘 다 눈이 따갑다며 소리치기 시작하더군요. 아, 여보, 그만해. 그만. 물 좀 그만 뿌려. 눈 따가워 죽겠다고. 제발 그만 뿌리세요. 이번에는 서로 머리채를 놓은 채 눈이 따갑다고 헐레벌떡 난리를 치는 둘의 모습을 보면서 기가 차서 아무 말도 할 수 안 나오더군요.
이건 뭐 시트콤도 아니고 개그 프로그램도 아니고 서로 죽여보겠다고 싸워대다가 이번에는 서로 각자 살아보겠다고 제 눈을 붙잡고 있는 풍경이 참 기가 차말이 안 나왔습니다. 저희 안사람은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떡하냐면서 당장 집 안으로 들어가 수건을 한 차례 가지고 나왔고 며느리들은 결국에는 눈을 뜨기도 힘들게 매운 양념이 눈 안으로 다 들어가 한참을 씻어내고 난 뒤에야 진정을 할 수 있었네요. 그러고 나서도 충혈된 눈이 나아지지 않아 근처에 있는 안과까지 다녀와 치료를 받고 와야 했고요. 참 재미있게 김장하다가 이게 무슨 일인지 이해할 수 없는 둘의 행동으로 인해서 그날 우리의 김장은 모두 다 헛수고가 되어버리고 말았네요. 저는 그 둘을 앉혀다가 아주 호되게 혼을 냈습니다. 너희 둘 이게 뭐하는 짓이냐. 다 같이 모여서 일을 잘해도 부족할 판에 아예 해놓은 것도 엉망으로 만들어놔? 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것도 어른이 있는 앞에서 말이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근데 저 정말 아까는 너무 화가 났어요. 도대체 왜 그런 거야? 별것도 아닌 걸로 왜 싸우고들 그래? 솔직히 동서가 저도 나름 돈 보탤 거고 아버님 어버님 모시고 바람이라도 쐬러 같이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여행 제안한 건데 동서가 그걸 무시하잖아요. 평소에도 너무 솔직한 애라 속 한두 번 뒤집힌 적이 아니었는데 이번에 참다가 좀 터진 거예요. 하? 그래 둘째야, 그건 네가 좀 너무했다. 첫째도 여행 가고 싶었겠지? 나도 사실 아까는 좀 무안하더라. 죄송합니다, 아버님. 아버님 동서한테도 좀 물어봐 주세요. 그 천만 원 생기면 도대체 어디다가 쓸 건지. 아버님 저는 말 안 할래요. 둘째 며느리는 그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에선지 아무 말도 안 하려고 하더군요. 근데 그걸 보다 못한 둘째 아들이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제가 말할게요. 이 사람 죽어도 말 안 할 사람이에요. 형수님 이 사람한테 솔직히 고마워하셔야 돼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형수님 어머니, 귀가 잘 안 들리시잖아요. 우리 아내가 언제 한번 수화로 형수님이 형수님 어머님이랑 대화하는 거 보고 집에 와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형수님 안쓰럽다면서. 형수님도 그렇고 형수님 어머님도 그렇고 너무 안쓰럽다면서 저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형수님 어머님처럼 귀가 안 들려 힘들게 사는 사람들 많을 텐데 앞으로 그런 분들 본인이 도와주고 싶다고. 그리고 요즘 보청기 성능 좋은 거 많이 나왔다면서 형수님 어머니한테도 맞는 게 있을까 알아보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부터. 뭐? 라고요. 근데 형수님 어머님 상태가 어떤지 모르니까 보청기를 껴서 잘 들리는 거면 진작에 끼셨을 거라고. 내가 말을 해주는데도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 수 있을까 찾아보더라고요. 그러다가 본인이 후원하고 있는 청각장애인 시설에다가 그분들도 영상통화로 상대방이랑 통화할 수 있게 해주고 싶다고 말을 하던 거 있죠.
그리고는 우리 형님이랑 형님 어머님도 핸드폰 좋은 걸로 바꿔드리면 참 좋겠다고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 동서. 아니, 저 그게? 저는 둘째 며느리의 깊은 마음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 첫째 며느리에게는 참 아픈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본인의 엄마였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청각이 좋지 않았던 큰 며느리의 어머니는 점점 청각을 잃었고 보청기를 껴도 잘 들리지 않는 수준까지 갔다고 결혼 전에 이야기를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늘 수화로 대화를 하는 것을 보곤 했었는데 그걸 우리 작은 며느리가 보고는 마음이 많이 아파 그때부터 청각장애인 시설에 후원을 하고 있었고, 그러면서 우리 첫째 며느리와 어머니도 최신형 핸드폰으로 바꿔드리고 싶다는 이야기를 우리 작은 아들에게 한 거였죠. 우리 모두는 그 이야기를 듣고는 한참 동안 숙연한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우리 첫째 며느리는 곧바로 눈물을 쏟기 하더라고요. 미안해 동서. 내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 나는 동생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줄도 모르고. 근데 괜찮아. 내가 이미 우리 엄마 핸드폰 좋은 것으로 바꿔드렸어. 내 건 아직 쓸만해서 엄마랑 통화할 때마다 화질 좋게 수화로 통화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근데 너무 고마워 동서. 정말이야. 아니에요. 형님. 저도 제가 너무 아까는 말이 심했던 것 같아요. 그 돈 천만 원이면 지금 후원하고 있는 청각장애인 시설에 계시는 분들 열 명 이상에게 좋은 핸드폰으로 바꿔드릴 수 있는 돈이라 저도 모르게 여행으로 쓰기 아깝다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여행도 좋죠. 우리 꼭 가요, 여행. 저 형님이랑 가고 싶어요. 이번에는 둘의 대화에 저희 안사람까지 눈물을 쏟았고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이번에 받게 될 천만 원은 우리 둘째 며느리에게 다 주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행은 제 사비로도 충분히 가능하니 꼭 한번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진짜로 며칠 뒤 저는 갯돈으로 받은 천만 원을 둘째 며느리에게 주었습니다. 우리 둘째 며느리는 그 돈을 받고는 한참을 울다가 꼭 좋은 곳에 쓰겠다고 다짐을 하더군요. 아마 곧바로 청각장애인 시설에 가져다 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우리 며느리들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물론 가끔씩 특이한 성품 탓에 웃지 못할 일화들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따뜻한 성품과 정의로움을 가진 우리 아이들이 자랑스럽네요. 전 제 첫째 며느리와 둘째 며느리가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 대한민국 이 땅에서 국민을 열심히 지켜주는 게 너무 고맙고 제 소중한 며느리들이 되어준 것도 정말 고맙네요.
둘 다 할 말을 하는 성격이라 가끔 당황스러울 때도 있지만 다들 직업이 그래서인지 거짓말 못하고 옳은 말, 싫은 말, 자기 주관이 강한 걸 어쩌겠어요. 지금은 그런 성격들이 꾸밈이 없어서 더 좋긴 한 것 같네요. 지금 두 며느리는 친자매처럼 서로들을 더 아끼며 잘 살고 있습니다. 가끔 제가 옆에서 질투가 날 정도라니까요. 이런 행복 깨지 않도록 제가 더 큰 어른으로서 우리 가족을 잘 보살피려 합니다. 다 같이 아껴줄 거고요. 이제 얼마 있음 가족여행도 갈 예정입니다. 가서 우리 네 명의 자식들과 좋은 추억 쌓고 오려고요. 지금까지 이 긴 사연 들어주신 여러분에게도 며느리 복, 자식 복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고생하시는 경찰분들, 군인분들, 요즘 날씨가 추운데 항상 건강 챙기시고 늘 감사합니다. 저 멀리서 이 보잘것없는 노인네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경찰, 군인분들 화이팅! 감사합니다.